혼자 왜 먹어?
구이집 가가지고 1인분 시키면 36,000원인가 7,000원인가 하면 두 마리인가 나오는 거잖아.
아, 그래. 다 나오면 너무 기름져. 조심하세요.
아이씨, 뭐 아유.
상추, 김, 이거저거 대충.
다음에 여기 있잖아 이거.
그 뭐야?
어?
양배추?
아니, 생강 초절임.
생강 조절이.
줄여? 뜨겁다고.
그
Good.
안 뜨거운데?
아이씨, 왜 동영상이야 또?
김 싸 드세요.
네.
아, 그래서 김이 저렇게 많구나.
아니, 고추 안 맵다고?
나한텐 매워.
안 매워.
진짜.